지금부터 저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같은 아이티 학생들끼리 커뮤니티를 형성해 본 적 있나요? 네, 아마 드물 겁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바로 첫 번째 연구 문제점인 아이티 커뮤니티 부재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점은 확실한 아이티 홍보 부재입니다. 죄송합니다. 두 번째는 확실한 아이티 대회 정보 안내 부재인데요. 수많은 아이티 대회가 열리고 있는 오늘날 많은 아이티 학생들이 이 대회에 참아, 참여하여 많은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하지만 충남 삼성고는 이 대회 소식을 큰사넷의 쪽지, 게시판으로만 이를 해결한다는 단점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문제점은 아이티 학과 홍보 부재입니다. 이 일은 충, 최근에 발생한 일인데요. 큰사 아이티 디플로마 웹사이트의 로그인 오류로 인해 많은 아이티 학생들의 교과목 이해도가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세 가지의 문제점으로 발-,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코코넷, 이 연구 웹사이트의 이름인데요. 이 코코넷은 네 단계에 걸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먼저 기획입니다. 기획에서는 연구원들과 상의를 하고 아이디어를 정하며 그 아이디어를 구체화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디자인입니다. 이 디자인에선 디자인, 디자인 툴인 어도비 엑스디를 활용하여 웹사이트의, 웹사이트의 틀을 제작하였습니다. 나머지 두 역할은 뒤에서 더 자세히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코넷의 frontend에서 발표하기에 앞서 먼저 저희 코코넷의 주요 서비스를 시나리오로 나타내었는데요. 먼저 코코넷의 로그인과 회원가입을 통해 사용자의 정보를 입력하고 그 정보에 따라서 게시판과 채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메인 화면은 비로그인 상태에서도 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본격적으로 코코넷의 틀 frontend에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코넷의 메인 화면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이미지 슬라이드입니다. 이미지 슬라이드는 자바스크립트가 아닌 씨에스에스로 구현하고 위에 보이시는 화면은 씨에스에스 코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hovering down drop인데요. 코코넷의 중앙부에 위치해 있는 큰사 로고에 hovering을 했을 경우 큰사넷과 관련이 있는 웹사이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게시판 화면인데요. 이 게시판 화면은 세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게시판 메인 화면에서 등록하기 버튼을 눌렀을 시에 게시판을 쓸 수 있는 글쓰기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 게시판에서는 제목, 종류, 내용, 파일 첨부까지 가능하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용자가 입력한 정보를 글보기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채팅인데요. 이 채팅은 게시판과 달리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채팅 메인 화면에서 새로 만들기 버튼을 눌렀을 시에 채팅 개설 화면을 hover modal창으로 뜨게 하였습니다. 이 modal창을 선정한 이유는 에이치티엠엘의 파일 개수를 줄이기 위함이었고 그만큼 웹사이트의 속도를 높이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코코넷의 틀 frontend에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저희 코코넷의 backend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시겠습니다. 저희 코코넷의 backend는 피에이치피라는 언어로 제작되었습니다. 피에이치피란 웹서, 웹 서버 쪽에서 실행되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웹 개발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웹 개발에 필요한 수많은 로직들이 함수의 형태로 미리 제공되고 수많은 데이터베이스를 지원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저희 코코넷은 피에이치피를 선택하였고요. 이제 저희 기능들에 대해 알아보실 텐데요. 먼저 로그인, 로그아웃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시겠습니다. 로그인 기능은 사용자가 로그인을 하면 세션이 제작되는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반대로 로그아웃을 하게 되면 만들어졌던 세션이 파괴되게 됩니다. 웹페이지 상단의 navbar에는 로그인 전에는 로그인, 회원가입 버튼이 나타나고 로그인 후에는 환영 문구와 로그아웃 버튼이 나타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이제 회원가입에 대해 알아보실 텐데요. 회원가입은 사용자가 사용자의 이름, 사용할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이를 검사한 후에 비밀번호는 암호화를 하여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였습니다. 웹페이지 게시판의, 게시판의 paging의 경우 블록 수, 페이지 수, 글 수 등을 함수로 지정하고 이를 계산하여 하단의 블록을 추가, 삭제해 주었습니다. 이제 게시판 리스트에 대해 알아보실 텐데요. 글을 작성하면서 선택한 카테고리, 글의 제목, 댓글 수 등이 나타나면 이를 사용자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저희 코코넷의 시연 영상을 시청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저희 코코넷에는 한 가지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Easter egg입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찾기 어려워하실 만한 곳에 숨겨두었으니 한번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아, 참고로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여러분들은 방금 지나간 메인 페이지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페이지라고요? 메인 페이지입니다. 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너무 쉽게 찾으시면 굉장히 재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특별히 마우스 dragging, 마우스 우클릭, 에프 십이 버튼으로 나타나는 개발자 도구를 모두 막아두었습니다. 나중에 코코넷이 정식으로 호스팅을 하게 되면 꼭 방문하셔서 손수 찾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릴 것은 저희 코코넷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채팅 페이지입니다. 채팅 페이지는 자바스크립트 에이피아이, Socket 아이오 그리고 Express 제이에스로 구현하였습니다. 이 중 Socket 아이오는 실시간 기능이라는 아주 핵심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데, 따라서 저희는 이 Socket 아이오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Socket 아이오는 소켓 통신을 기반으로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소켓 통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켓 통신에 대해 알려드리기에 앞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어떤 사이트를 주로 이용하시나요? 그죠? 큰사넷을 주로 이용하신다고 많이 들어오네요. 그러면은 이 큰사넷은 에이치티티피 통신을 이용합니다. 네, 이 에이치티티피 통신이란 사용자, 즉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일정한 메시지를 보내면 서버는 이 메시지에 맞게 응답을 해서 보냅니다. 하지만 이 에이치티티피 통신은 서버가 사용자가 원할 때, 즉 메시지를 보낼 때에만 응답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어 저희가 구현하려고 하는 채팅과 같은 실시간 서비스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소켓은 조금 다릅니다. 소켓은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메시지를 보낼 때 이 메시지가 일종의 통신 통로를 형성합니다. 이 통신 통로는 클라이언트가 다시 메시지를 보내기 전까지 끊어지지 않고 유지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소켓은 소켓 통신에서 일종의 출입구를 담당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코드는 굳이 보실 필요가 없고 알, 알 수 있는 것은 이제 클라이언트 소켓과 서버 소켓이 모두 형성되어야만 소켓이 기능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 저희 코코넷, 저희 웹사이트를 통해서 어, 엄청난 기능을 통해서 저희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세 가지 문제점을 모두 완벽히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마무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가 약속 하나를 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코코넷은 학생들의 불편함, 학생들의 고충을 해결하기 위해 개발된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저희의 목표는 학교의 정식 사이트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더 많은 개선, 더 많은 협의, 더 많은 선생님들 분과의 상의를 통해서 내년까지 이 코코넷이 개선을 거듭하여 학교의 정식 사이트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코넷을 만든 코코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